안녕하세요, 보레입니다. 이미 예전에도 영상으로 몇 번 소개하고 그랬는데 악역 영애물 장르에 대한 소개 영상 다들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여성향 게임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클리셰, 중세 유럽품 세계를 배경으로 그린 메인 여주인공이 아닌 주인공을 방해하는 흑막, 신분이 높은 악역의 여캐릭터를 주인공으로 그린 작품을 악역 영애물이라고 하는데, 악역을 행세하는 내용을 다루는 게 아니라 색다른 방향으로 그려낸 작품들, 흔히 클리셰 비틀기라고도 하며 보통 독자분들도 예상하지 못하는 재밌는 전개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요즘 들어 이쪽 계열 작품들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른 장르의 예로 들자면 이세계물이 있죠. 이세계 작품들도 보면 일반적으로 다들 알고 있을 만한 내용 이야기, 어찌어찌 이세계로 소환되고 먼치킨 용사로 성장하여 단순히 마왕을 잡으러 가는 내용이 아니라 개그 코드로 승화된 작품이며 전혀 코드가 다르게 그린 작품들, 요즘 애니나 만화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악역 영애물, 이 장르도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쪽 장르에 입문하기 좋은 특히 인기 작품들에 대해 몇 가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제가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들이기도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작품, 여성향 게임의 파멸 플래그밖에 없는 악역 영애로 환생해버렸다. 악역 영애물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최초로 애니화가 되었으며 이천이십 년에 애니 방영될 예정인 작품입니다. 아마 이 작품 덕에 이 장르에 입문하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손꼽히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이야기의 시작은 주인공은 한 사고를 당하게 되고 일어나 보니 그곳은 본인이 좋아했던 오토메 게임 속으로 등장하는데, 주인공 캐릭터가 아닌 악역 영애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린 파멸 엔딩으로 향하는 루트들을 전부 회피하려는 악역 영애 카타리나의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강력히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애니 나올 때 꼭 보셨으면 하네요. 두 번째 작품, 혼약파기에서 시작되는 악역영애의 감옥 슬로우 라이프. 최근에 갑자기 인기 급부상 중인 작품으로 이야기는 주인공 공작가의 장녀 레이첼이 엘리어 왕자로부터 기억에도 없는 재상으로 탄핵되어 약혼까지 파기되면서 왕궁 지하 감옥에 구금되어 시작되는 이야기로 영악한 영의 주인공 레이첼의 감옥 슬로우 라이프를 그린 작품으로 최근 들어 가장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애니화가 예상되는 유력 후보작이라고 보고 있대요.
세 번째 작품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영의 주인공 스칼렛의 이야기로 어릴 때부터 못돼먹은 파리스탄 왕자 카일과 억지로 약혼을 하게 되어 그 때문에 본인의 성격을 숨기며 인내하는 시간을 보내지만 어느 날 카일 왕자가 주최한 야회에서 초대면인 여학생 테레네와 약혼을 새로 맺고 스칼렛을 고발하며 콩약을 파기해버리는데 이에 폭발해버린 스칼렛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하며 야외에 있는 참가자 전원을 스스로 혼자 주먹으로 패버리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랜만에 참신하게 본 작품이라 넣어봤네요. 이 작품도 기억해두시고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작품, 악역 영애이기 때문에 최종 보스를 길러보았습니다. 오토메 게임을 바탕으로 그린 환생물 작품으로 악역 아이린으로 환생하게 된 주인공이 배드엔딩을 피하기 위해 선택한 히든루트 마왕과 맺어지려는 노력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재밌게 볼만했던 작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작품, 악역영애의 추방 후 교회 개혁 식사로 느긋한 시스터 생활. 이 작품도 게임 바탕으로 그린 세계의 주인공은 엘리자베스의 이름을 가진 악역 영애로 전생되지만 운명에 저항하는 것 무관으로 그대로 추방되어 버리는데 교회 시스터로서 생활을 가지게 되지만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있어 아무 불편함 없이 생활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한 번씩 교회에 방문한 기사 단장이 신경 쓰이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가볍게 볼만한 로맨스 소재 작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작품, 레이디로즈는 평민이 되고 싶어. 이 작품도 추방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만 주인공은 애초에 평민이 될 목적으로 추방되는 길로 처음부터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에 의문을 품은 남자 캐릭터들이 찾아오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작품도 볼만하니 추천드릴게요. 일곱 번째 작품, 츤데레 악역영애 리제로테와 실황의 엔도군과 해설의 코바야시양. 고등학생 남녀가 여성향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특이한 작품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악역영애 리제로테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남자 주인공 캐릭터에게 직접 말을 건네어 게임 속으로 간섭하는 컨셉의 작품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참신했고 재밌게 볼만했던 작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일곱 개의 작품 추천이고요. 이외의 작품이라면 공장영애의 소양, 엘버트가의 영애는 몰락을 소망합니다. 전생하니 순정 만화의 백돼지 영애였다. 이 작품들이 있지만 취향에 따라 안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악역영애 장르가 흥해야 할 텐데 말이죠. 여성향 장르 작품이긴 하지만 남성분들도 보기에 정말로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들인데 말이죠. 앞서 소개한 작품들 애니화 몇 개 더 되지 않을까 내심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더 두고 봐야 하겠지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